자, 장난감 전쟁. 오늘 마지막 이벤트죠. 이벤트에 <laughs> 이벤트 모티브를 벤티로, 베넷으로 삼아놓고 베넷이 하나도 안 나오는 건 좀 구시기하긴 하지만 마지막 임무를 보러 가자. 장, 정전 협의 장난감 전쟁, 태엽 공방과 시계점의 전쟁, 형제 사이의 갈등은 두, 두 사장의 만남으로 사라질 것인가 아니면 더욱 격렬해질 것인가. 이투루나 기다리라고? 어, 플러스 일. 이게 베넷이 안 나오니까 더빙을 안 한 것 같아. 아예 베넷이 나왔으면은 더빙을 했을 텐데. 아, 잠깐만! <laughs> 아니, 페이몬 멘트 치고 있잖아. <laughs> 아, 몰라, 이씨. 장사가 아주 잘 되는구나. 무슨 일로 온 거야? 만나서 하는 첫마디가 겨우 그거냐? 난 그냥 형이 올 줄 몰라서 놀란 거야. 가게가 바로 옆에 있는데 한 번도 안 왔었잖아. 그래서 아직도 화난 줄 알았지. 옛날 얘기나 하러 온 거 아니야. 단도직입적으로 말할게. 너 그 모험가 장남 나 때문에 만든 거지? 그게 형은 못 속일 줄 알았어. 나 좀 헷갈리는데 장난감은 베넷 때문에 만든 거 아니었어? 너희도 왔구나. 말하기 부끄럽지만 전에 제대로 설명을 안 한 건 도무지 입이 떨어지지 않아서였어. 그 모험가 친구가 나에게 중요한 영감을 준 건 맞아. 하지만 내가 이 장난감 만드는 걸 포기하지 않은 이유는 사실 형 때문이야. 부끄러울 게 뭐가 있죠? 그야 우리 동생은 어릴 때부터 이렇게 쫑알쫑알 말이 많았으니까. 형도 그대로야. 난 갈수록 형이 그 모험가랑 같은 류의 사람이라고 느껴져. 난 신의 눈이 없어. 모험가도 아니고. 하지만 똑같은 모험 정신을 지녔잖아. 차이점이라면 단지 베넷은 모험 속에서 생활하고 형은 생활 속에서 모험을 할 뿐이지. 입발림 소리는 나한테 배운 거냐? 그럴 리가. 형은 나, 늘 나한테 도전 정신이 없다고 쓴소리 하잖아. 솔직히 듣기 싫지만 나도 동의해. 지금까지도 형은 최고의 장난감 가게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는데 난 집에서 시키는 대로 늘 시계처럼 반복되는 삶을 살고 있잖아. 형이나 베넷 같은 사람이 좋아하는 일을 직업으로 삼을 수 있겠지? 아, 형이나 베넷 같은 좋아하는 <laughs> 형이나 베넷 같은 사람만이 좋아하는 일을 직업으로 삼을 수 있겠지. 난 절대 못해. 형에 비하면 내 용기는 백분의 일도 안 될 거야.
카론, 그렇게까지 자학할 건 없잖아. 솔직히 비웃어도 할 말 없어. 형이 바로 옆에 가게를 내려고 한다는 소식을 듣자마자 난 이사를 고민했다니까. 정말 부끄러워서 아버지를 뵐 낯이 없어. 마침 북극은행이 그 자리에 입점해서 나랑 형 사이를 갈라놓아 망정이지 정말 한시름 놓았다니까. 그 얘기 나도 아르본한테 들었어. 생각을 좀 해봐라. 북극은행이 딱 그 시기에 그 자리에 입점한 게 정말 우연일까? 무슨 뜻이죠? 그 자리는 내가 찜해둔 자리였어. 다만 생각을 바꿔서 북극은행한테 헐값에 넘긴 거지. 녀석들은 우연히 입점한 게 아니야. 그러니까 북극은행을 끌어들인 게 리브르였단 얘기네. 생각지도 못했어. 리브르도 자기가 너무 충동적이었다고 느꼈나 보구나. 집을 떠난 후 내 목표는 늘 최고의 장난감 가게를 만드는 거였어. 집안과 반목하고 동생을 내쫓은 놈이 되는 게 아니라고. 훈훈한 냄새가 나는걸? 전에 카론한테 사과받는다고 한 건 체면상 한 얘기였지. 사과? 무슨 사과? 난 그런 말 한 적 없는데. 안색 하나 안 변하고 거짓말을 하네. 사실 난 오늘 널 축하해주러 온 거야. 그 장난감 잘 만들었더라. 정말 오랜만이네. 형의 칭찬을 또 듣게 될 줄이야. 그뿐만이 아니야. 축하 선물도 갖고 왔어. 요 며칠 이 두 모험가한테 부탁해서 수집한 데이터야. 이게 있으면 또 재밌는 걸 만들어낼 수 있겠지? 하지만 형은 결투대리인 장난감 프로젝트를 진행 중이잖아. 그럼 이 데이터가 엄청 중요할 텐데? 아니, 그 프로젝트는 일단 멈췄어. 시장 변화가 내 예상보다 빠르더라고. 그러니 제때 방향을 조정해야지. 하지만 이 데이터를 어떻게 내가 감히. 말 맞네. 받으라면 그걸 그냥 좀 받아. 잔말 말고. 그럼 일단 형 대신 내가 보관하고 있을게. 필요하면 언제든지 와서 가져가. 리브르가 다른 계획이 있다더니 동생한테 선물로 주려고 했구나. 너의 의견도 묻지 않고 내 맘대로 결정해버려서 미안. 괜찮아, 우린 보수를 받았으니까 그걸 어떻게 쓸지는 네 맘이지. 게다가 너희 관계가 좋아지면 잘 된 거잖아, 안 그래? 페이몬이 뜻이 곧 제 뜻이에요. 이번엔 우리가 생, 성공적인 제삼자가 됐네. 참, 카론, 리브르 이왕 모였는데 내 아이디어 한번 들어볼래? 분위기가 좋아진 김에 앞으로 둘이 같이 일하는 게 어때? 카론은 만드는 걸 잘하고 리브르는 사업을 잘하니까 둘이 손잡으면 분명 더 잘 될 거야. 마음은 고맙지만 그럴 것까지야. 나도 형이랑 같은 생각이야. 꼭 이럴 때만 의견이 일치하는 거야? 그 베넷이라는 모험가가 이런 말을 했다지? 세상에는 다양한 사람이 존재한다고? 역시 형도 기억했구나. 세상에는 다양한 사람이 존재하기에 저마다의 풍경이 존재한다. 내가 그 사람한테 배운 게 있다면 바로 이거일 거야. 나와 카론은 다른 사람이야. 그래서 걸으려는 길도 다르지. 녀석은 내가 걷는 길이 너무 위험하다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내 눈에는 녀석이 고른 평범한 삶이야말로 까다로운 길이야. 맞아, 시침한테 분침이 할 일을 시키면 시침은 그 다음날 보상금도 못 받고 잘려버릴 거야.
격렬한 도전을 마주하는 것도 모험이지만 평범한 삶을 사는 것도 일종의 모험이야. 다들 각자의 길에서 모험을 하는 거지. 그러니까 방향을 정했으면 열심히 걷자고. 서로 자신만의 풍경을 찾는 거야. 그래도 가끔 형한테 찾아갈게. 형이 걷는 길은 나보다 어려우니까. 이 녀석아, 내 걱정일랑 말아라. 최소한 나는 어려, 어려운 문제에 막혔을 때 제삼자의 도움을 청할 줄 아니까. 북극은행도 이 모험가들도 다 내가 찾아낸 거잖아. 제삼자도 해결하지 못하는 어려운 문제면 어쩌려고. 형도 알겠지만 강직된 톱니바퀴일수록 더 빨리 마모되잖아. 그럼 어쩔 수 없는 거지 뭐. 삶이란 종종 그런 거야. 아니, 형은 절대 삶에 꺾이면 안 돼. 베넷처럼 꿋꿋이 나아가야 한다고. 안 그럼? 안 그럼? 안 그럼 내가 주먹으로 형을 날려버릴 거야. 이놈 자식이 많이 컸다 이거지. 형한테 그런 말을 하다니. 심판석도 푸리나한테 넘길 수 있는 마당에 형의 대상도, 형의 대사도 동생한테 넘길 수 있는 거지 뭐. 며칠 만에 폰타인 사람을 제대로 파악했구나. 마침 내가 물어보고 싶은 게 더 있는데 괜찮으면 이따 가게 입구에서 만나자. 카론, 오늘은 이만 갈게. 할 말은 다 했으니 먼저 간다. <laughs> 어제 예상했던 거 그대로 그냥 어? 의좋은 형제로 그냥 엔딩 내버리는데 이것도 약간 억지 신파의 일부에 들어가지 않을까? 굳이 이렇게 안 만들어도 되는데 왜 자꾸 이렇게 만들라 그러지? 베넷이나 내놓으라고. 맞구나. 기분이 좋아 보이네. 다 너희 덕분이지. 카론의 몬드 여행은 나에게도 많은 영감을 줬어. 그래서 나도 좀 돌아다니면서 장난감 제작에 관한 영감을 찾아보려고. 너희는 여기저기 많이 돌아다녀 봤으니까 베넷 같은 친구들을 많이 알겠지? 추천해줄 만한 사람 없어? 친구는 많지만 너한테 영감을 줄 만한 사람이라면 당장 떠오르는 사람이 없는데? 제삼자를 찾아봐요. 삼자라니, 우리가 바로 제삼자잖아. 네 말은 설마 북극은행을 말하는 거야? 지난 제삼자가 있었지. 그러고 보면 북극은행은 우인단인 거고, 우인단은? 설마 우인단의 집행관 말이야? 집행관을 주제로 장난감을 만들라고? 네가 하려던 말이 뭔지 알겠어. 리브르 우인단은 아주 특별한 집행관이 있는데 <laughs> 그 사람은 아주 대단한 호칭을 가지고 있어. 그건 바로 나탈 매강이지. 스네즈나야 최고의 장난감 판매원이야. 스네즈나야 최고의 장난감 판매원이라니, 그런 사람이 다 있어? 야, 이거 <laughs> 위장 직업이잖아. 그걸 막 연결을 해준다고? 진짜 장난감 판매원이라고?
당연하지. 이쪽 업계 아주 빠삭하다고. 어쩌면 너한테 큰 영감을 줄지도 몰라. 게다가 사업적으로도 장난감 가게랑 판매원은 최고의 콤비 아니겠어? 아니 <laughs> 갑자기 리브르를 어? 사악한 마수에 빠뜨려버리는 페이몬. 좋은 의견 고마워. 정말 큰 도움이 됐어. 집행관과 연줄에 닿기 쉽지 않겠지만 북극은행에 인맥이 좀 있으니까 시도해볼 수 있겠어. 나중에 새로운 장난감이 출시되면 꼭 우리 불러야 해. 당연하지. 절대 잊지 않게. 좋은 소식 기대하라고. 그리고 나중에 찾아온 리브르는 그 자신이 장난감이 되어 있었다고 한다. 메데타시 메데타시. 스토리 진짜 어디로 튈지 <laughs> 너무 예상되네 진짜. 응? 저 뒤에 뭐, 뭐 있는데? 저 뭐지 저거? 쌍쌍박자? 요거 하고 저 두루마리 보자. 저 두루마리 이틀째까지만 해도 없었는데? 도전에서 쌍쌍 녹색 슬라임 인형을 마주쳤을 땐 동시에 좌우 방향 버튼을 짧게 눌러서 동시 타격을 해야 합니다. 동사 타격? 동시인데 오타가 났죠? 동시 타격으로만 쌍쌍 녹색 슬라임 인형을 파괴할 수 있습니다. 가자. 근데 폰타인 비지엠들이 신난 게 없어가지고 좀 아까, 아깝다. 아! 너무 길게 눌렀다. 또 하나 실패하네. 어? 아! <laughs> 아, 개못 맞춰 진짜. 차라리 리듬 게임이면은 가이드선이라도 있으니까 아, 좀 치겠는데 아니, 가이드선 없으니까 이게 안 되네. 아무튼 가이드선 잘못임. 아르망에게 보내는 편지 여기 있구나. 누가 쓴 걸까? 아르망 나와라 오버. 여기는 아르본과 알베르. 카론 사장님의 영향을 받은 장난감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네가 도와줬으면 내 친구. 너라면 분명 도와줄 수 있을 거야. 이 아이디어를 우리는 전자동 희극 머신이라 부르기로 했어. 일정한 대사를 입력하면 입으로 희극을 읊는 기계지. 하지만 우리만으로는 뭔가 부족해. 그러니까 빨리 와서 대사 짜는 것 좀 도와줘. 우린 알고 있어. 네가 말은 잘 안 하지만 속엔 엄청난 보물이 숨겨져 있다는 걸. 관심 없다고 말하지만 퇴근하면 당장 거기로 와. 올 때까지 기다린다. 거기가 어딘데요? 에?
야, 아르망아. 아르망은 아는 척도 안 하네. 아르본과 알베르? 카론 사장님의 영향? 어디지 여기? 카론 사장? 아르본과 알베르, 카론 사장.
시간이야말로 소리 없는 노래니까.
아, 아, 아. 카론, 카론! 카론! 아, 얘, 얘구나, 얘. 그냥 여기서 일하고 있으면은 이 편지를 받고 일로 온 건가, 얘는? 그런 건가 보네. 편지를 받고 일로 온 거 같고, 아르본과 알베르는 누구지? 여기 있던 아저씨들인가? 이 아저씨들 지금 안 보여가지고 이름도 확인이 안 되네.
살짝 말해주는 건데 치오리 부티크의
뭐 아무튼 저 친구도 소개받고 소개장으로 온 거네요.
훨씬 조용하네.
실력이 있는 친구였구만. 급류질주. 애매하게 멀리 있네. 간다. 뭔가 새로운 기믹 추가가 안 됐을까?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오이씨, <laughs> 깜짝이야. 저 좁은데 어떻게 지나가나 했네. 오, 아슬아슬하게 좁히는구만. 오, 깜짝이야. <laughs> 코앞에 생기지 마라. 놀랜다 진짜. 아, 빨리 갑시다. 열려라. 오, 갈 뻔했다. 야, 근데 생각보다 긴데? 길기만 한 게 아닐런지. 끝? 긴데 라고 말하니까 끝났네.
모험가 장난감 리듬 펀치. 좋아요. 잠만. 야, 여기 지하에 있다고? 저게 밖으로 나가는 길인데? 음, 이거 밖으로 나가는 길인데 여기에 있구만. 열려. 오우야. 미리미리 생겨주면 안 될까? 갑자기 생기면은. 이쪽이다. 야, 열어. <laughs> 아니, 개늦게 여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이씨. <laughs> 저, 저렇게, 아, 저렇게 쪼아버릴 줄은 몰랐지. 적당히 범위 두고 쪼아버릴 줄 알았는데 확 쪼아버리네, 그냥. 정신없이. 내가 어떻게 지나가라는 거야, 이거. 안 돼! 아, 조졌다. <laughs> 진짜. 아이씨, 아래에 있었는데 하필 아래에 생기네. 나 계속 중앙 스탠스 유지해야 돼? 야, 이건 또 뭐야? 어, 왜 이렇게 빡세게 해. 대충 하란 말이야, 마지막에. 그래서 짧았으니까 봐드리겠습니다. 어, 그래도 일 분 이십 초인데? 아까는 너무 편해서 시간이 안 가는 것처럼 느껴졌나? 실전 시뮬. 어디 계십니까? 쟨가? 얘가 왜 지상에 있지?
음, 맞구만.
헷!
전부 다 보인다고.
그니까 왜 지상에 있냐고.
어떤 수가 나오려나? 회수. 헛! 아프다고 울지 마. 헛! 올림플 고리! 헛!
헤이.
자, 헛! 헛! 잡았다.
어우, 야, 이건 좀.
손에 손잡고.
번개의 힘으로 마무리. 작업 끝. 헛! 아프다고 울지 마.
다음.
전부 다 보이.
똑바로 서야 할 것. 헛! 잡았다. 조급해 할 것 없. 헛! 얽혀들어라. 헛! 헛!
터져라, 시냅스.
퍼져라.
헛! 회수. 헛! 자! 헛!
다음. 뭐야, 끝이야? 어, 더 있어야 될 텐데? 세 번 뛰는 걸로 아는데 왜 두 번밖에 없지? 그래, 있잖아. <laughs> 어디로 도망갔어? 갑자기 멀리 도망가 버렸네? 매우 만만한 우인단 기타 등등.
헤이.
마무리. 작업 끝. 아프다고 울지 마. 거기 서. 헛!
손에 손잡.
회수. 헛! 헛! 헛!
헤이.
헛! 자! 헛! 잡았다.
잠깐만요.
헛!
잘가, 잘가.
올림플 고리!
자, 이렇게 해서 장난감 전쟁 끝이 났습니다. 원석은 달달하죠? 스토리도 끝이 났고, 초대로 베넷 받아가고. 베넷, 베넷 요즘 좀 잘 안 쓰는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뭐 여전히 향릉이랑은 찰떡이니까 있으면 좋아. 게다가 이제 원마도 원마지만 리니도 베넷이랑 쓰다 보니 리니를 또 쓸 거면은 베넷이 있어야겠지. 갑자기 우우포도한테 왜 그래. 육십 개. 자, 이렇게 해서 장난감 전쟁 끝났고요. 원석 달달하게 드셔서 원하는 캐릭터 뽑으시기 바랍니다. 장난감 전쟁 스토리는 아쉬웠지만 아무튼 여기까지.